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한 주간에 저희가 휴가를 하고 돌아오면서 자전거 업계 그리고 저희 트렉 매장과 트렉 자전거에 어떠한 이슈들이 있었고 어떠한 것들을 소개해드릴 만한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어, 뉴스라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소식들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촬영하는 날짜는 팔월 십일 목요일인데요. 지금 태풍이 점점 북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비 피해가 없이 잘, 어, 대처를 하셔가지고 피해 없이 잘 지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들은, 어, 저희가 조금이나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휴가를 보내고 돌아와서 뭐가 이것저것 정리를 하고 이제 영상을 촬영하는데 영상이 일주일 이상 올라오지 않다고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제 하반기 시즌을 또 열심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첫 번째로 알려드릴 소식은 트렉 이엠티비 시승 이벤트를 저희 매장에서 진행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어, 저희 매장은 트렉 전문 스토어로 옥자네집 같은 경우는 트렉의 모든 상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신상품들은 가장 빠르게 입고되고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엠티비 요번에 시승 행사는 팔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까지 시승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요. 레일 구 점 팔 모델과 레일 칠 모델이 매장에 비치가 됩니다. 이엠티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매장에 오셔서 시승을 해보시면 되고, 먼저 오시기 전에 연락을 주신다면 시승 이벤트 예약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레일 구 점 팔 요번에 새로 나온 모델을 탑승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정말 끝내주는 성능이고요. 나무랄 데가 없는 그러한 성능으로, 어, 적극적으로 여러분들께 시승을 해보라고 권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엠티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어, 타보시지 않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떠한 느낌으로 이게 굴러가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될 것 같고, 리모트가 이제 무선 리모트가 다 보급이 되고 있습니다. 핸들바 쪽에서 스위치를 눌러서 손을 떼지 않고 어, 네 가지 모드를 지원을 할 수가 있고, 총 여덟 가지 모드가 지원이 되지만 내가 선택을 해서 네 가지 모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시승 이벤트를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께는 선착순 열 분께는 물통을 선물로 드리고요. 시승을 하신 후에 저희 매장에서 구매로 계약이 되시는 분들께는 오십만 원 상당의 쿠폰이 지-, 발급이 되니까 매장에서 원하시는 용품들, 필요하신 용품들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이제 이십사 년형 트렉 신상 모델들이 하나 둘씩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어, 소비자분들에게는 런칭이 되진 않았지만 하이 클래스의 엠티비, 그리고 많이들 타시는 로드 자전거, 이런 것들이 아직 이제 앞으로 나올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지금은 여러분들께 어떠한 모델이 어떻게 변했습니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 없지만 저희가 준비를 차근차근히 하고 있으니까 출시가 되는 즉시 여러분들께 실물과 스펙 그리고 장단점 무엇이 바뀌었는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발리스타 아시안핏 트렉 헬멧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 그 전까지는 발리스타 헬멧과 트렉에서 발리스타 헬멧과 벨로시스 헬멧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자, 제가 갖고 나온 요 모델, 요 모델이 아시안핏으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아시안핏이 나온 이유는 더 많은 분들에게 어, 헬멧을 쓸, 쓰실 수 있도록 사이즈가 추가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양인들에게는 더 잘 맞는 그러한 사이즈입니다. 한번 써볼게요. 요렇게 현재 제가 쓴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인데요. 스몰 사이즈로 아시안핏 헬멧, 발리스타 밉스 헬멧이 출시가 되었고요. 에어로한 디자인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힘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컬러도 더 많이 출시가 됐어요. 컬러도 총 네 가지가 더 출시가 됐고 판매 가격은 삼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옥자네 집에 오시면은 요 헬멧들도 써보실 수 있고 실제로 만져보실 수 있으니까 매장 오셔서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네 번째 소식, 트렉 블렌더 새들백 및 펜더라는 모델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어, 로드 자전거 타시는 분들, 엠티비 자전거 타시는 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트렉에서 나오는 자전거들에 달려있는 안장들은 대부분 안장 바로 밑에 부분에다가 블렌더를 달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번 새로 나온 요 트렉의 안장 가방은 안장 가방 브라켓이 설치가 되면서 안장 가방을 설치하고 그 위에 요 플라스틱의 펜더까지 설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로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펜더가 없으면 이제 물 웅덩이를 피해 갈 때 다 튀게 되는데, 가벼운 무게와 그리고 공구함까지 적재할 수 있는 이 안장가방 플러스 펜더, 정말, 어, 기능이 좋은, 어, 유저들에게 꼭 필요한 상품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저희가 직접 자전거에 장착을 해서 한번 어떠한 느낌이 나는지 여러분들께 또 소개하는 컨텐츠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렉에서 총 세 가지 사이즈로 출시가 되었고요. 영 점 이구 리터 스몰 사이즈, 영 점 오 리터 M 사이즈, 일 리터 L 사이즈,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이고 가격대는 칠만 구천 원부터 구만 구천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첫 시간으로 트렉 자전거 소식과 옥자네집 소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요. 앞으로 더 많은 소식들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